법륜불교대학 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육조단경 제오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삼십 페이지 여섯 위에서 세 번째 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조께서 돈교와 의발을 전해주며 이르셨느니라. 그대를 제육 대조로 삼으니 스스로 잘 호념하여 널리 중생을 제도하고 미래에까지 유포하여 끊어짐이 없게 하라. 오조 홍인대사의 당부의 말씀입니다. 나의 게송을 들어라. 유정이 와서 종자를 심으면 인의 땅에 도리어 과가 생기나 무정은 이미 종자가 없는지라 성품도 없고 생겨남도 없느니라. 오조께서는 다시 이러셨느니라. 옛날 달마대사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사람들을 믿지 못하였으므로 이 가사를 전하는 것으로 믿음의 채를 삼아 대대로 서로 이어왔지만 법이란 곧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하여 누구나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알게 하는 것이니라. 예로부터 이전 부처님에서 다음 부처님으로 오직 이 본체를 전하였고 조사와 조사가 서로 은밀히 부촉하는 것도 바로 이 본심이니라. 법인은 다툼의 실마리가 되나니 너에게서 그치고 앞으로는 전하지 말라. 만약 이 옷을 전하게 되면 목숨이 실에 달린 것과 같게 되리라. 이제 어서 빨리 떠나거라. 사람들을, 사람들이 너를 해칠까 두렵구나. 어느 곳을 향하여 가오리까? 회를 만나면 머물고 회를 만나면 숨도록 하라. 만나는 회는 품을 회죠.
그리고 숨는 것은 몰회가 되겠습니다. 나는 삼경의 의발을 받고 받아들고 여쭈었느니라. 제자는 본래 남중 사람이라 이곳의 산길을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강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나이까? 너는 걱정할 것 없다. 내가 너를 전송하리라. 오조와 함께 곧바로 구강역으로 나아가자 때마침 배가 한 척 있었느니라. 오조께서는 나에게 배에 오르라 하시고는 친히 노를 잡고 저으셨느니라. 청하오니 화상께서는 앉으십시오. 제자가 노를 젓는 것이 합당하옵니다. 내가 너를 건네주는 것이 합당하니라. 미혹할 때는 스승님께서 건네주시려니와 깨친 다음에는 스스로 건너야 하옵니다. 건넌다는 말은 하나이나 쓰이는 곳은 같지가 않습니다. 해는, 혜능은 변방에서 태어나 말조차 바르게 못하였는데 스승님의 법을 받고 이미 깨쳐사오니 다만 자성으로 스스로 건너는 것이 맞는 것이옵니다. 오조께서 이러셨느니라. 그렇도다. 그러하도다. 이후로 불법이 너로 인해 크게 유행하리라. 너가 가고 삼 년 뒤에 나는 세상을 떠날 것이다. 이제 잘 가거라. 힘써 남쪽으로 향하되 속히 설하려 하지 말아라. 법난이 일어나리라. 불사신선 불사악. 나는 오조께 하직하고 발길을 남쪽으로 돌려 두 달 반 만에 대유령에 이르렀고 되돌아가신 오조께서 며칠 동안 법당에 오르시지 않자 대중이 의심하여 여쭈었느니라. 화상이시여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병은 없다. 법이와 법이 남쪽으로 갔을 뿐이다. 누구에게 전수하셨나이까? 능한 자가 얻었느니라. 대중은 곧 알아차리고 수백 명이 나를 쫓았으니 모두가 의발을 빼앗으려는 것이었느니라.
그 가운데 속성이 진이요 이름이 혜명인, 혜명인 승려가 있었는데 사품 장군 출신으로 성질과 행동이 거칠고 사나웠다. 그는 힘을 다해 추적하여 다른 사람보다 먼저 나를 쫓아왔느니라. 나는 의발을 바위 위에 올려놓고 말하였다. 이 옷과 발우는 믿음의 표시다. 어찌 힘으로 다툴까 보냐. 내가 숯불 속에 숨자 혜명이 달려와 의발을 집으려 하였으나 움직이지를 않았으므로 소리쳤느니라. 행자시여, 행자시여, 저는 법을 위해 왔을 뿐 의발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바위 위에 나와 앉자 혜명이 애를 갖추고 말하였느니라. 바라옵건대 행자시여, 저를 위해 법을 설하여 주소서. 그대가 정령 법을 위해 왔다면 이제 모든 인연을 다 쉬어 한 생각도 내지 마십시오. 내 그들을 위해 설하리다. 그리고 한참을 묵묵히 있다가 혜명에게 말하였으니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말라. 바로 이러한 때에 어떤 것이 혜명상좌의 본래 면목인고. 혜명이 이 말 끝에 대화하였고 다시 물었느니라. 위로부터 전래된 은밀한 말씀과 은밀한 뜻 이외에 다른 비밀스러운 뜻이 있습니까? 그대에게 말한 것은 비밀이 아닙니다. 그대가 만약 반조를 하면 비밀은 그대 곁에 있습니다. 혜명이 말했느니라. 혜명이 비록 황매산에 있었으나 실로 자기 면목을 살피지 못하였는데 지금 가르침을 받고 보니 사람이 물을 마셔보고 차고 더움을 스스로 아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부터 행자님은 이 혜명의 스승님이십니다. 그대게 그렇게 생각할지라도 나와 그대는 다 함께 오조이신 황매를 스승으로 삼아야 하오. 스스로 잘 호지하시오. 혜명은 또 물었느니라. 금후에 혜명은 어느 곳으로 향해 가오리까?
원을 만나거든 멈추고 몽을 만나면 머물도록 하시오. 해명이 절을 하고 대유령 아래로 돌아가 뒤쫓는 사람들에게 말했느니라. 높은 봉우리 밑에까지 가보았으나 종적이 없으니 다른 길로 쫓아가는 것이 좋겠소. 무리들이 그렇습니다 하고 돌아섰니라. 나는 그 뒤 조계에 이르렀는데 다시 악인들에게 쫓겨 사회현으로 가서 사냥하는 무리들 속으로 피난을 하였느니라. 이곳에서 무려 십오 년을 지내면서 사냥꾼들에게 때때로 법을 설하였으며 사냥꾼들이 그물을 지키라고 할 때마다 늘 살아있는 짐승들을 놓아주었다. 그리고 밥 먹을 때는 항상 채소를 고기 삶은 솥 한쪽에 넣어 익혀 먹었는데 혹 누가 물으면 나는 다만 고기 곁의 채소만 먹는다고 대답했노라. 하루는 또롯이 생각하였느니라. 이제 마땅히 법을 펼 때가 되었다. 더 이상 숨어 있을 것이 아니다. 드디어 산에, 산에서 내려와 광주 법성사에 이르렀더니 마침 인종법사가 열반경을 강의하고 있었느니라. 그때 바람이 불어 깃발이 펄럭이는 것을 보고 항선녀가 말했느니라. 바람이 움직인다. 다른 성녀가 말했느니라. 깃발이 움직인다. 두 성녀의 논쟁이 끝없이 계속되기에 내가 나서서 말하였느니라. 바람이 움직이는 것도 아니요 깃발이 움직이는 것도 아닙니다. 어진이여 마음이 움직인 것입니다. 모여있던 대중들이 모두 놀라워하였고 인종법사는 나를 상석으로 모셔서 깊은 뜻을 묻고 답을 구하였는데 나의 답이 간략하게 이치에 합당하고 문자에 매이지 않는 것을 보고 물었느니라. 행자님은 보통분이 아니십니다. 오래전에 황매의 의방과 법이 남쪽으로 내려왔다는 말을 들었는데 행자님이 그분 아니십니까?
내가 그렇다고 하자 인종은 제자의 예를 갖추고 절을 하면서 전해져 온 의발을 대중들에게 보여주기를 청하고 다시 물었느니라. 황매께서 부촉하신 가르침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가르침이 없습니다. 오로지 견성만을 논할 뿐 선정과 해탈은 논하지 않습니다. 왜 선정과 해탈을 논하지 않습니까? 두 가지 법이 되기 때문이니 이는 불법이 아닙니다. 불법은 불의의 법입니다. 인종이 다시 물었느니라. 어떤 것이 불법의 불의의 법이니이고 법사께서 열반경을 강의할 때 불성을 밝게 보는 것이 불법의 불의법, 불의법입니다. 저 열반경에서 고귀덕왕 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사중검계를 범하니와 오역죄를 지으니와 일천자 등은 선근과 불성이 끊어져 나이까 끊어지지 않았나이까? 부처님께서 이르셨습니다. 선근에 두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영원하며 다른 하나는 무상인데 불성은 상도 무상도 아니요 끊임없이 이어지기 때문에 불이라고 하느니라. 또 하나는 선이요 다른 하나는 불선인데 불성은 선도 아니요 불선도 아니며 아니므로 불이라 하느니라. 오온과 더불어 십팔 계를 범부는 둘로 보지만 지혜로운 이는 그 본성이 둘이 아님을 요달하나니 둘이 없는 본성이 곧 불성입니다. 인종은 나의 말을 듣고 환희하여 합장하고 말하였느니라. 제가 경을 강의하는 것은 마치 깨어진 기와장과 같고 어진 이의 뜻은 오히려 진건과 같나이다. 이어 인종은 나로 하여금 머리를 깎게 하고 나를 스승으로 섬기기를 원하였으므로 나는 마침내 보리수 아래서 동산의 법문을 열게 되었느니라. 내가 동산의 법을 얻은 뒤 갖은 신고를 받아 목숨이 마치 신랄 같았는데 오늘 위자사와 관료들 비구 비구니 도인 속인들과 더불어 모임을 함께 하였으니 이것이 어찌 누급의 인연이 아니오리요.
또한 과거생 중에 여러 부처님께 공양하고 함께 선근을 심었으므로 이제 동기의 법을 들어 깨우칠 수 있는 인을 얻게 된 것이니라. 이 가르침은 앞서의 성인들이 전하신 바요 결코 이 혜능의 스스로 지혜가 아니니라. 옛 성인의 가르침을 듣기를 원하는 이는 각기 마음을 깨끗이 하여 자세히 듣고 스스로의 의심을 제거하라. 선대의 성인들과 다름이 없게 되리라. 이렇게 해서 어, 육조 혜능선사가 어, 이제 법문을 펼치는 그런 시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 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